안녕하세요. 올어바웃 파티룸의 파티베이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티룸 창업을 하기 전에 꼭 이것만큼은 한번 해보고 창업을 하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것은 바로 자신과 비슷한 컨셉의 파티룸을 꼭 두 번 이상 이용해 보시고 파티룸 창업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유는 사진으로 보는 것과 직접 이용해 보는 건 정말 천지 차이라는 것을 직접 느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른 파티룸과 경쟁력, 차별성을 갖기 위해서 여러분의 컨셉, 여러분의 콘텐츠, 그리고 장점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른 파티룸과의 차별화 그리고 경쟁력은 다른 파티룸 경쟁자하고 점점 멀어지면서 반대로 고객에게는 가까이 다가가는 게 여러분의 장점 그리고 차별성, 독특함, 경쟁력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정말 중요시 생각해야 되는 거는 여러분만의 차별화된 무언가를 찾기 위해서 고객의 니즈하고 점점 멀어지는 건 피하셔야 됩니다. 고객의 니즈와 부합되는 그 무언가를 찾기 위해선 여러분은 다른 파티룸을 여러 번 이용해 보면서 여러분의 장점과 단점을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세요. 여러분의 차별화 경쟁력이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왜 다른 파티룸을 이용해 보고 무엇을 느껴봐야 할까요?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장단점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장점을 최대한 따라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단점은 최대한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그 파티룸 갔는데 무언가 불편하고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그 점을 여러분이 보완을 해서 파티룸 손님에게 좀 더 편하게 쉴 수 있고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접 이용해봐야 다른 차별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정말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사진으로 보고 글을 읽어보고 블로그 찾아보고 공간 플랫폼에 올라와 있는 것을 계속 봐도 직접 이용하는 것보다 느낄 수 있는 게 덜합니다. 때문에 여러분의 컨셉과 비슷한 파티룸이 있다면 몇 군데 꼭 이용해 보시고 장단점 리스트를 작성해 보신 다음에 그것을 보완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면은 여러분의 파티룸이 다른 파티룸보다 더 나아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파티룸을 이용하기 전에 한번 후기들을 살펴보면서 왜 이런 후기가 적혀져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포토존이 정말 이뻐요. 화장실이 안에 있어서 편했어요. 바닥 난방이 있어서 따뜻했어요. 여름에 시원했어요. 그리고 와인잔, 수저, 포크 모든 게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었어요. 사진 찍기 정말 좋았어요. 기타 등등의 후기들을 살펴보시고 그 후기들이 왜 써졌는지 한번 여러분이 직접 이용해 보면서 직접 느껴보시면 무언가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파티룸을 두세 군데 이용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파티룸의 퀄리티가 확연히 높아지는 걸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할 때에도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것이고 나중에 서비스 문제에 대해서도 몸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일부터 십까지 직접 고객이 돼서 파티룸을 이용해 보세요. 그래서 그 파티룸들은 전화 응대를 어떻게 하는지, 예약 응대를 어떻게 하는지, 보증금은 어떻게 받는지, 예약 안내사항은 어떻게 하는지, 내가 컴플레인 걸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기타 등등을 한번 알아보시면 여러분의 파티룸의 퀄리티가 높아질 수 있으니 한번 꼭, 꼭입니다. 다른 파티룸에 가서 직접 이용해 보세요. 사진으로 보는 것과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경험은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물론 시각이 우리 오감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감으로 직접 느껴본 경험은 단순히 시각으로 봤을 때와 천지 차이인 것을 느낄 수 있으니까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꼭 다른 파티룸 이용해 보시고 무언가 느끼고 깨달은 것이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다른 파티룸을 사용해 보고 몸소 경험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경쟁력, 차별성, 독특함, 그리고 인사이트가 생길 것입니다. 네, 이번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파티룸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